안녕하세요. 덕후아재 레이지입니다. 오늘의 gimme5는 overhead shot을 찍는 방법 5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overhead shot이라는 건 뭐냐? 지금 현재는 카메라가 제 앞에 있잖아요. 제 앞에서 저를 찍고 있는데 overhead shot은 제 머리 위에서 하늘에서 땅을 바라보고 찍는 샷을 말합니다. 보통 저 같은 제품 리뷰를 하는 리뷰어들이나 혹은 뭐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 뭐 요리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는 샷이고 요새 유튜브를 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맨 처음에 이거 찍을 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하는 방법을 몰랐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많이 쓰이는 overhead shot을 찍는 방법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프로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방법인데 바로 C-stand를 이용하는 겁니다. C-stand는 말 그대로 스탠드인데 굉장히 큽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런 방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장비는 아니고요. 보통 포토 스튜디오나 촬영장에 가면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C-stand에 마이크를 달거나 혹은 조명을 달거나 뭐 카메라도 달거나 뭔가를 달 수 있게 만들어준 스탠드예요. 대부분의 많은 프로들은 이 C-stand를 이용해서 overhead shot을 많이 찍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다가 카메라를 달고 찍는 거예요. 저는 미러리스 쓰지만 프로들이 쓰는 DSLR은 굉장히 무거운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C-stand를 굉장히 많이 쓰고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videographer인 피터 맥키논도 C-stand로 overhead shot을 찍고 있는다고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C-stand를 이용한 overhead shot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백그라운드 스탠드를 이용하는 겁니다. 백그라운드 스탠드는 원래는 배경을 위해서 종이나 천을 걸어두는 그런 장치인데 사실은 위에다가 카메라도 걸 수가 있죠. 또한 이 백그라운드 스탠드에는 카메라 말고 조명이나 마이크를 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 말고 여러 가지 장비를 같이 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원룸을 위한 옷걸이가 있잖아요. 행어. 그걸로 DIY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제가 쓰는 방법인데 바로 매직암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제품은 맨프로토 196B라는 제품이에요. B2.
아주 예전에 초창기에 제가 tripod를 소개시켜드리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카메라만 다는 게 아니라 여기다 조명을 달 때도 있고 뭐 마이크를 달 때도 있고 뭐 한번 여러 가지를 달 수가 있게 만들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판때기에만 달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봉 같은 데 있잖아요. 봉 같은 데도 이렇게 탁 달 수 있게 설계가 돼 있어서 아무튼 여러 가지에 달 수 있게 돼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카메라를 달고 수직으로 찍습니다. 90도로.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언박싱하고 뭐 리뷰하고 그러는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저쪽에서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저는 편집기에서 180도 돌려요. 영상을. 이쪽에서 이렇게 바라본 것처럼 180도 돌리는데, 그러려면은 거의 정확히 90도에서 촬영을 해야지 이렇게 딱 돌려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리뷰할 때 90도로 이렇게 보는 게 별로 안 좋더라고요. 사람의 눈처럼 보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거를 좀 밑으로 달거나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맨프로토나 이 비슷한 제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 제품이랑 다른 뭐 매직암 같은 것들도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 제품은 이거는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되게 추천드려요. 추천. 자, 네 번째는 바로 휴대폰 거치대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혹은 마이크 거치대. 요새 스마트폰으로 굉장히 촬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래서 많은 제조사들이 스마트폰으로 오버헤드 샷을 찍을 수 있도록 그런 장치들을 많이 발매를 했습니다. 아마존 같은 큰 쇼핑몰에 가보시면 굉장히 여러 가지 형태의 오버헤드 샷을 위한 스마트폰 거치대들이 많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많은 제품들이 사실은 마이크 거치대를 변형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 거치대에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휴대폰으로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오버헤드 샷을 위한 스마트폰 거치대를 구입을 하시거나 마이크 거치대를 DIY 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마이크 거치대는 이 클램프를 이용해서 책상에 고정하는 것도 있지만 마이크 스탠드, 그러니까 아까 C-stand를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건 굉장히 큰 거고, 마이크 스탠드, 그냥 조그만한 마이크 스탠드를 가지고 DIY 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스마트폰으로 오버헤드 샷을 찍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삼각대, tripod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보통의 삼각대들은 그냥 일자로 쭉 올라오잖아요, 위로. 근데 tripod 중에서도 올라왔다가 가로로 눕혀지는 tripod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걸 이제 한국말로는 저는 잘 모르겠고 영어로는 horizontal arm tripod라고 합니다. 맞나? 이런 horizontal arm tripod의 장점은 굉장히 설치가 쉽다는 거. 그 다음에 보관도 쉽습니다. 접어놨다가 오버헤드 샷을 찍을 때만 펼쳐서 열고 촬영하고 다시 닫고, 그런 점이 굉장히 좋죠. 삼각대로 오버헤드 샷을 찍으시려면 수평으로 눕혀지는 삼각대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버헤드 샷을 찍는 방법 5가지를 알아봤는데 사실은 이 이외에도 많은 방법들이 있어요. 좀 검색을 해보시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개된 제품 링크는 제가 아래에다가 적어 놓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죠. 끝! 오버헤드 샷을 찍고 있, 이 백그라운드에, 이 제품은 196B2인가?